조선팔도 안 가본 데 없어요. 각설이만 나타나면 모두 웃지요. 손에 손잡고 우리 모두 웃어봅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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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또 어디서 들어가지 않은 거야. 거기서 들어갈 거야.
그래, 거기.
식후 연초면 불로 장생이고 식후 불연이면 현장 즉사라. 빠라바 빠라바 빠라바. 담배값은 왜 자꾸 올리냐. 빠라바 빠라바. 이렇게 지랄하는 거야. 이거, 이거 각설이라고 지금 공을 안 들고 있는데 이 편곡하면 그냥 죽이는 거야. 조선팔도 안 가. 야,
조선팔도 안 가본 데 어디 있는가? 우리 모두 어서 담배값은 왜 올리나 팔지나 말지.
각설이. 와, 야, 야 이거 이거 곡 다 만들었어 이제.
아, 이거 제가 예? 금연
야,
야,
금연구역 왜 만드나 팔지나 말지.
야, 곡 그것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팔지나 말지.
야, 이거 아, 야, 여러분 정기자 말대로 가다 보니까 이게, 이게 다 생각나네 이거.
아유.
팔지 말자 담배. 제발 좀 팔지 말자.
각설이 지나갔어. 이거 이 각설이한테 느꼈어. 조선팔도에다가 어? 식후 연 또 있어. 어? 소주 일병이면 불로 장생이고, 어?
소주 일병이면 불로 장생이고 막걸리 두 병이면.
일병이면 불로 장생이고, 아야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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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일병이면 불로 장생이고, 어? 어, 금, 금지를 뭐라 그래? 뭘, 아까 아침에 생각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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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은, 어? 저기, 해가지고 그거도 술하고, 그 각설이가 제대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만든 거야, 이거. 지랄하, 이거. 이번만 나오면은. 조선팔도 안 가본 데 없어요 하면 어떡할 거요? 아유, 여기 슈퍼 찾아봐, 슈퍼.
아까 거기서
야, 여기는 슈퍼가 있어도 북한인은 없을 것 같아.
사야지 왜 아까 전화 오자마자.
응? 아우야. 슈퍼가 있을 텐데.
아니, 없어요.
죄송한데 저 애기가 좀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우야, 인터뷰 한다더니.
어, 글쎄, 야, 용기가든 왜 사람이 많어?
야, 뭐, 잘 나와가지고 인터뷰 되겠어, 이거?
자,
아유.
어, 여기 주방 총, 총괄 담당이세요?
아니요.
아,
카메라 착해요.
깔끔하게 하지. 근데 원래 이렇게 많아요, 손님이?
주말이라 더 많죠.
네, 주말이라.
주말에라. 평, 평상시도 유명한가 봐요?
아니, 평소 때도 맛도 많이 있어요.
오. 몇 년 됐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 제천에서.
아, 오래됐어요.
몇 년? 한 이십 년?
아니, 십 년까지는 안 됐어요.
아무튼 맛있다 그래서 한번 왔어요.
에.
네.
가게 없는데 어떻게 오는 순서대로 받아야지. 파김치랑 고추야. 네.
이거, 이거 나가고 나면
야, 이거 옷 벗어야 돼, 옷 벗어야 돼.
옷 벗어요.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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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만 옷 벗어 얼른.
아, 이
아니 저기 어디서 수전아.
옷을만 옷 벗어.
옷장 먹을 때 옷 입고 먹으면 안 돼요.
응?
입고 먹어야 돼.
옷 다.
사장님.
아, 이거에다가 난 이거 이게 좋아 이거.
좀 뜯어야지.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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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포도주. 아, 그거 찍어줘야 돼. 그런 거 찍어줘야 돼. 옷 벗고 먹어야 돼. 그
아, 좋다.
그거라도 애... 아우, 야, 이거 하나 더, 저, 저, 야, 야, 이거 잡숴봐.
레드 와인. 예. 예.
야. 아유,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네. 꼬라맞고.
오늘 우리 기자님들
그래서 포도주는 아까 써.
야, 알았어요.
음식하는 사람은 맛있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야, 야, 저, 딸딸이 왜 그래? 딸딸이, 딸딸이. 저, 저, 아우야. 카메라 한번 찍어봐, 망가.
어, 딸딸이 보는 거?
아, 딸딸이.
어?
자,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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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아,
아니, 거기서 찍으면 안 돼. 여기서 찍어야 돼. 전지자! 아, 카메라 들고 내려봐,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게 뭐, 아이 참 이게 뭐야?
아이, 좀, 아이, 아이, 앉아봐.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사실 연출할 줄 몰라.
에이,
이 연출을 하려고, 아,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
에이, 이게 뭐야?
앉아.
아이 참, 아,
아니, 알아서 빼가라, 나는.
아, 차, 차.
아 이게 뭐?
아니, 아, 알아서, 알아서.
차 빼야 돼.
아니, 알아서 빠져나가라, 나는. 알아서, 알아서 빠져나가. 야, 저 카메라 잘 찍어봐.
아, 아 이게, 아이,
알아서 빠져나가. 아, 안 됐다. 아이고.
딱 잡아, 딱 잡아. 아니, 핸들을 딱 잡아. 어. 운전하듯이. 오케이. 한 번 더. 오, 좋아요. 아, 멋있어.
삼촌 알지?
아, 진짜 멋있어.
아니 삼촌 알지? 나 얼굴 크니까 조그맣게 이렇게 포착시켜 이게
아, 아.
아, 앉아서 우로 각도로 딱 찍으면 딸딸이하고 딱 나오는 거요.
그래서 앉아서
딸딸이가 보여.
아, 그래.
찍었잖아.
뭐 딸딸이가 보여요.
딸딸이랑.
이게 딸딸이라는 거요.
딸딸이랑 저 꽃, 꽃배기.
아, 참 시, 시골에 와.
딸딸이, 딸딸이. 야.
딱 운전하는 포즈 잡아야 돼. 그렇지.
내가 해야지. 이거, 이거.
야, 작살이다, 작살. 운전, 운전.
해바라기도 나와야 되는데.
아, 해바라기 나와.
야, 딸딸이. 야, 딸딸이, 딸딸이.
아,
딸딸이와 벚꽃.
진짜 잘 찍어.
야.
아.
이건 아무나 못 찍는 거다, 이거.
이 씹새끼 짝새끼.
아, 아, 좋아 아니야? 좀 저가 비슷한데.
아저씨 그러면 음주운전 안 해요. 경찰인 줄 알고.
이게 어디 가는 거야?
그, 민경, 민경아 씨네 하는 거 아니야, 민경아.
맞아, 맞고.
어.
민경아, 정신 안 할걸? 응? 아우야. 아우야.
어.
너 하는 거 봐.
어. 야, 이거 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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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잠깐만, 이거 좀 찍고.